아이 마음을 사로잡는 그림책 10권과 로보카 폴리를 소개합니다. 아이 책 쇼핑, 어떤 책을 골라야 할지 고민이시죠? 이 영상을 통해 꿀팁을 얻어가세요. 5위입니다. 파닥파닥 해바라기 그림책, 길벗어린이 출간, 10% 할인된 12,600원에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아름다운 그림과 따뜻한 이야기가 가득합니다. 놓치지 말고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사계절의 아름다움을 담은 그림책 츠츠츠츠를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따뜻한 감성을 느껴보세요. 특별한 가격으로 소중한 시간을 선물하세요. 3위입니다. 마이리틀타이거 감정 표현 그림책 10권 세트로 아이의 감성 지수를 키워주세요. 10% 할인된 36,000원에 만나보세요. 사랑스러운 그림과 내용으로 아이의 마음을 다정하게 어루만져 줄 거예요. 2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그림책 꽁꽁꽁, 책 읽는 꿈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그림책을 10% 할인된 10,800원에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로보카 폴리 친구들과 함께하는 유괴 미아 방지 그림책, 트럭 X를 조심하며 안전의식을 키워요. 정가 13,000원에서 10% 할인된 11,700원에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안전을 위한 로이북스 그림책.